자, 양현준이 라인 근처 버텨냅니다. 자, 가운데로 속도를 높여봅니다. 강원. 자, 등지면서 공을 버텨내보고 있는데요. 양대원 가운데로. 자, 양현준 오른쪽으로.
우와!
그리고 투톱의 양현준과 박경배가 나섭니다.
오늘은 이천이 년생, 이천일 년생 젊은 투톱. 양...
한번 접고 살짝 안쪽으로 줬습니다. 돌았어요. 슛!
오!
오른쪽 벗어납니다.
좋아요.
양현준
네, 때리려고 하는 발로 갖다 냈던, 예, 이 선택 좋았습니다. 볼을 잡았을 때 최대한 빨리 이동을 해서 슈팅까지
뒤로 물러서면서 윤석영 바로 왼쪽으로 공을 보내줬습니다. 자, 양현준이 라인 근처 버텨냅니다. 찔러 넣어줬습니다만 길목에 끊겼고, 어 뒤쪽에서 김대호, 김대호 반대쪽 보여, 슛!
살아있어요. 반대쪽. 와, 들어갔어.
골!
야, 이걸 끝까지 밀고 들어가서 무너지지 않으면서, 아, 양현준 선수 대단하네요. 이 볼을 살려냈어요.
예,
탈압박을 해가지고 끝까지 몸의 중심 유지하면서 밀어냈다는 거죠.
그렇죠.
양현준 선수의 대단한 플레이입니다.
예, 이른 시간에 빠른 타이밍에 이제 동점을 만들어낸 울산이고요. 자, 뒤쪽 최현우 골키퍼 안쪽에서 자 잡고 돌아서 뒤쪽 끌려서 넘어지게 된, 털어내는 임창우 다시 한번 뺏어냅니다.
오! 자, 이러면은 강원이,
자, 조에서 끌고 돌아서 나옵니다. 양현준. 자, 양현준 또 한번 돌아섰습니다.
오!
두 번 돌아서면서 박스 안까지.
양현,
자, 주고받으면서 돌아섰습니다. 양현준 접었어요.
어, 좋아요.
접었어요. 가운데 쪽까지. 자, 그리고 직접 왼발. 중원에서 공의 결을 살려내면서 김영권 이 공을 따내는 양현준. 뒤쪽에서 태클. 자, 올려줬고 뒤쪽 헤더까지. 공을 밖으로 밀어냈습니다만 멀리 가지 못했고, 자, 강원이 빠져나오면서 역습을 준비해보는데요. 바코가 바로 몸싸움 걸면서 조금 저지를 해보고 있습니다. 엄원상과 에워싸면서 공을 뺏어내는 과정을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김대원 앞으로 짧게 내준 가운데 뒤로 흘러나가는 공. 자, 경합을 펼치면서 헤더 뒤로 흘러나가는 공. 자, 가운데로 속도를 높여봅니다. 강원 역습을 전개해보려고 합니다. 양현준 반대 가운데로 살짝 내주면서 치고 들어갈 때, 자, 주심은 파울 선언하지 않았고요. 여러 선수가 쏩니다. 정승용 가운데 쪽 오른쪽 줬어요.
어, 줘야죠.
박스 안까지.
마무리 가야 돼요.
네, 슛!
와, 조현우.
정면! 을 기록하고 있는 아마노주.
번호가 지금 전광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께서 참고해 주시고요.
자, 등지면서 공을 버텨내보고 있는데요. 양현준
대통령.
뒤로 공을 보내보려고 했습니다만 오른쪽으로 공이 연결 버텨내면서 양현준 라인 근처에서 공을 계속해서 소유해 가고 있습니다. 나오는 공 잡아냈습니다. 김대원 가운데로. 자, 양현준 오른쪽으로 벗.
와! 좀 하실 텐데, 그래도 이 양현준 선수가 이렇게 번뜩이는 장면들을 순간순간 좀 보여주면서 했던 것은 어, 그래 한번 해보자 이런 어떤 힘으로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